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10편 19에서 21편까지 말씀을 낭송하여 드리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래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곧 많은 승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성이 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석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연락되기를 원하나이다. 활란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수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내 모든 소재를 기억하시며 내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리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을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며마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며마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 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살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승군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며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소로 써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전기와 위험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와를 의지하오니 존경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를 찾아내미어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 그들을 품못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헤아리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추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10편 19에서 21편까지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